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빛 레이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뉴스를 먼저 살펴보시면은 엔비디아와 유리기판 개발을 앞두고 국내 기업들 쟁탈전이 심화되고 있다. 이거를 다르게 해석을 하면 매수매도 공방전이 치열해진다는 얘기는 곧 주가의 상승을 얘기하는 건데, 그 정도로 현재 환경적으로 긍정적인 여건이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다라는 거를 좀 이 뉴스로 우리가 이제 해석을 좀 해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이 뉴스 내용을 좀 더 정리가 된 내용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빛레이저 2025년 1월 16일 주가가 올라갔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죠. 근데 그 급등의 배경은 유리기판 기술 관련된 기대감, 자, 이걸로 매수세가 증가했다. 자, CES 2025 행사에서 SK그룹 최태원 회장이 유리기판 공급 가능성을 언급을 하면서 관련 기술을 보유한, 자, 중요한 거는 이미 해당하는 기술을 보유한 그런 회사들이 현재 주가가 부각이 되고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얘기는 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한빛 레이저도 이 기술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당연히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거 우리가 체크를 좀 해야 되고요. 자, 유리기판 관련해서 동향을 좀 보시면은 유리기판이 일단 뭔가 기존 플라스틱 기판보다 미세회로 구현 및 발열 제어에 유리하다. 그리고 고성능 반도체의 필수 소재로 부각이 되고 있다. 자, SKC에 대한 얘기는 이미 이 CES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데, 삼성전기와 LG 이노텍도 유리기판 개발 및 양산 준비를 진행 중이다. 자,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지금 다 뛰어들었다는 얘기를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대기업들이 이제 협업을 어딘가랑 진행을 해야 되는데, 자, 이미 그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랑 하겠죠. 그래서 한빛레이저가 계속 부각이 되고 있는 거다. 자, 추가적으로 한빛레이저에 대한 내용을 보시면은 국내 유일, 자, 일단 저는 최초 그리고 유일이란 단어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왜 그러면 주가가 부각이 될 때 중간이 없어요. 올라갔다면은 점상을 가고 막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거는 무조건적으로 계속 우리가 관찰을 해야만 한다. 자, 국내 유일의 유리기판 scribing 및 커팅 기술 특허를 갖고 있다. 자, 그러면은 유리기판, 이거를 제조를 하고 공장에서 만들려면은 한빛 레이저가 협업이 들어갈 만한다. 왜? 얘가 이미 특허를 갖고 있잖아요. 특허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막 사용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 기술이 특허가 있다라는 것 자체부터 벌써 독보적이라는 내용은 이미 검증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이 기술은 반도체 웨이퍼에 부착된 다이를 정밀하게 절단 가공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이다. 자, 유리기판의 수요가 앞으로 증가를 할 건데, 사실 이 유리기판 시장 자체가 이제 성장 초입이죠. 어찌 보면 걸음마 단계예요. 걸음마. 자, 근데 그러면 수요는 무조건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자, 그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한빛레이저의 주가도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이 차트 이름들을 보면서 한빛레이저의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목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이 테마주까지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얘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먼저 중요한 내용을 하나를 말씀드릴 겁니다. 자, 최근 여러분들 증시가 많이 안 좋습니다. 물론 오늘은 플러스 1% 오르면서 상승 마감을 하긴 했지만, 제가 볼 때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상승 모멘텀은 없다. 그렇다고 이제 급락에 대한 모멘텀이 추가적으로 있는 것도 아니지만, 자, 사실상 증시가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게 되면 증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하락폭을 키우지 않고 움직이지만 우리들의 계좌는 자, 1% 올라가고 자, 빠질 때는 3, 4% 빠지고 1% 올라가고 3, 4% 빠지고 자, 이런 식으로 하락폭이 지속적으로 더 크기 때문에 결국에 우리의 계좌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습니까? 자, 마이너스로 자, 손실폭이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플러스로 반전시킬 자, 중요한 내용을 하나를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100% 무료로 자, 종가 베팅방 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은 왜 종가로 거래를 해야 되는지 자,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은 자, 일단 기본적으로 하락을 하지만 자, 정말로 중요한 특징, 자, 우리나라에는 자, 음봉이 많아요. 다 파랑색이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음봉이 무슨 뜻이죠? 시가가 높다는 얘기죠. 시가가 높기 때문에 자, 항상 장마감할 때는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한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9시 이후에 거래를 하면은 항상 장중에 거래할 때 고점에 물리게 되는 게 자, 이래서 그런 거예요. 자, 어쩌다가 수익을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런 날은 자, 오늘처럼 이렇게 양봉이 나왔던 날, 자, 아주 가끔씩 있는 날이에요. 자, 이럴 때만 자, 여러분들이 단타하다가 수익을 보고 대부분의 경우는 거래하다가 고점에 물려서 자, 계속해서 소위 말하는 존버를 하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거래를 해야 될까? 자, 그 정답 여러분들 의외로 너무 간단합니다. 자, 항상 우리나라는 시가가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자, 우리는 시가에 매도를 하면 돼요. 그러면은 충분히 매일같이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 자, 심지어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가 양봉으로 나오는 날조차도 갭상승을 했다가 추가로 상승을 합니다. 자, 이 얘기 뭔 얘기냐? 시가에 매도를 하고 자, 종가에 자, 매수를 하는 전략을 세우면 증시의 영향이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언제나 자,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결론이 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종가 베팅을 무조건 해야 된다. 자, 말이 베팅인 거지 제가 생각했을 땐 가장 합리적인 거래 방법이다. 자, 2월 5일에 나간 내용입니다. 자, 제가 이런 식의 내용으로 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종목명 모니터랩, 자, 제가 종가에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슈는 AI 랩스, 자, 일본 특허 그리고 AI 보안 관련 수혜가 기대가 된다. 자, 오후 2시 51분에 드렸죠. 통상적으로 자, 2시 30분에서 자, 3시 자, 10분 사이에 제가 여러분들께 세 종목을 자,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무 종목이나 드리는 게 아니고 자, 이슈가 자, 지속적으로 자, 계속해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자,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추가적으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볼 부분은 제가 종가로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일단 동일하다. 매수가가 동일하고 자, 아침 9시 매도를 하면은 모든 분들이 자, 똑같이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모든 사람들이 자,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니터랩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모니터의 흐름 보시면은 자, 분봉입니다. 자, 9시 장 시작하고 어떻게 됐죠? 자, 바로 21%까지 올라갔죠. 자, 그리고 나서 차트를 보시면은 계속 빠졌습니다. 자, 왜 빠진다고요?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이 그렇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러니까 이런 데서 거래하면은 계속 고점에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종가에 매수를 해서 우리는 9시가 딱 되면 털고 나와야, 그래야 이렇게 수익을 항상 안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 자, 아침에 판다고 해서 수익이 작지도 않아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고수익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다음 종목 보시면 제가 온코크로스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종가에 드렸는데 자, 인공지능 신약 AI 시장 성장 수혜 기대, 자, 산업의 성장에 자, 수혜를 받기 때문에 자, 지속적으로 자, 폭등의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자, 이 종목 제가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 자, 매수가 일단 동일하고 9시에 매도를 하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똑같이 자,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온코크로스 자, 분봉을 보시면은 아침 9시 시작하고 자, 바로 29.9%까지 갔죠. 자, 상한가. 자, 이렇게 항상 일정하게 거래를 해도 자, 우리는 이런 상한가도 여러분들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침에 거래를 한다라고 해서 자, 2% 먹고 자, 끝 이런 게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단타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보다 자, 이렇게 종가에 거래해서 9시 한 번 매도하는 게 자, 수익률이 오히려 더 좋다. 자, 지금 이 두 종목만 해도 여러분들 자, 총합이 벌써 40%가 넘어갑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씩만 거래를 했어도 벌써 수익금이 두 종목만으로도 40만 원이 넘어요. 자, 제가 지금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합리적인 거래 방법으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너무나도 자, 현실적이다. 누구나 할 수가 있는 방법이란 얘기예요. 자, 물론 가끔 거래를 하다 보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 물론 막판에 조금 더 올렸죠. 자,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나라 증시에 영향을 받으면서 하락을 시키면서 마감을 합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기껏 확보한 수익도 결국에 자, 손실, 자, 마이너스로 음전환되는 경우도 비일비재해요. 자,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9시에 장 시작하고 계속 보유를 하면서 자, 우리가 여러분들 자, 관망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 자, 이거야말로 진짜 도박이에요. 자, 그러다가 또 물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9시 시작하면 거래를 끝내야 된다. 자, 이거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다음 종목 에이럭스도 살펴볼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종가로 매수 의견 드렸고, 자, 이거는 드론 관련주로 드린 겁니다. 자, 오후 3시 5분에 드렸죠. 자, 여러분들은 저랑 거래하면은 하루에 딱 두 번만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종가에 매수 한 번, 종가에 매수 한 번 하시고 아침 9시에 매도 한 번 하시면 된다. 자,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매일같이 안정적으로 수익 분명히 얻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에이럭스 자, 분봉 보시면 9시에 장 시작하고 자, 어디까지 올라갔죠? 12.5%까지 올라갔다. 자, 우리는 자, 여기서 수익 매도하고 거래를 끝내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만 해도 충분하다. 자, 이 분봉을 보시면 그 후로 어땠죠? 추가적으로 더 올라간 거 없죠. 아침 장 초반 흐름이 자, 끝이었다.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는 게 자, 보유하고 여러분들 관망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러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 괜히 자, 욕심을 부려도 손실로 전환될 가능성만 높이는 행동이에요. 자, 굳이 우리가 종목 잘 선택을 해서 수익 잘 봐놓고 손실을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이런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몇 종목? 하루에 제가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것만 거래를 해도 자, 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다. 자, 여러분들 계좌 자, 마이너스로 아마 많이 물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어느 분들은 추가적인 자금 여력이 없는 분들도 있겠죠. 자, 통상적으로 자, 2천만 원 가량 또는 1,000만 원 가량 자, 이제 이 정도 투자금을 하다가 마이너스로 물려서 자, 마이너스 40%가 넘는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런 분들 많을 거예요 아마. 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0만 원만 자금 확보하셔도 됩니다. 자, 이걸로도 충분히 자, 매일같이 하루에 20만 원만 여러분들이 챙겨가도 자, 그럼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자, 이것만 해도 400이요, 400. 제가 이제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정말로 충분히 자, 실현이 가능한 수치다. 누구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정말로 여러분들 합리적인 거래 방법이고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을 해서 거래를 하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 이렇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건 있겠죠. 자, 이슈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냥 장 마감할 때 종가로 아무 종목이나 자, 매수한다라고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오르진 않아요. 자, 어떤 종목은 장 시작하고 자, 급락하는 종목도 많습니다. 자, 이거를 선별하는 게 중요한데 그 선별을 누가 한다? 제가 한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해서 여러분들께 여기서 종목 내용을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를 챙겨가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 자, 저랑 같이 이렇게 거래하시면서 자, 여러분들 마이너스로 계속 물려있는 거 있잖아요. 한 종목씩 정리해보세요. 자, 목표를 어떻게 잡는다? 목표를 저랑 한 달 정도 거래하면서 여러분들 물린 계좌 자, 절반만 정리해도 자, 저는 이거 성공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저랑 같이 하면 자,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말씀 좀 드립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자, 이 종가 베팅방으로 자, 여러분들 빠르게 초대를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이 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자, 매일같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그 자신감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 한빛레이저 내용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일봉이고 아래는 여러분들 자, 월봉입니다. 자, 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수 가격을 자, 말씀드려 볼 건데 자, 지금 이제 막 어떻죠? 이제 막 돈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 자, 매집이 이제 막 제대로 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좀 더 크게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매집을 할 때 그냥 매집을 하는 게 아니고 주가를 등락을 만들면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 주가의 상승이 수반되는 거는 필연적이다. 그래서 자, 금일 기준 자, 13%의 상승이 나왔지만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매수가를 좀 말씀드려보면 자, 제가 정확하게 딱 표현을 해놨습니다. 자, 내일에 자, 갭상승까지 고려를 한 겁니다. 자, 4,700원이죠. 자, 4,300원부터 자, 4,700원 자, 이 구간만 여러분들이 챙겨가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자, 하단에 이제 월봉 보면서 자, 목표가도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사실상 돈이 가장 크게 들어온 거는 자, 1월달에 1월달. 자, 근데 아직 거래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자, 이렇게 등락 흐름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안에서 기회를 잡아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상단의 목표가 어디까지 잡히냐면 자, 7,500원에서 자, 9,000원 라인. 자, 레인지가 살짝 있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이 구간까지 저항 라인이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가격이 여러분들 4,500원이에요. 그래서 자, 최대치로 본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100%까지 수익을 볼 수가 있고, 자, 좀 더 보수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자, 50% 정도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 자, 50도 여러분들 적은 건 아니죠. 자, 우리가 이 정도 수익을 자, 이 한빛 레이저로 단기적으로 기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제가 앞에서 여러분들께 자, 종가 베팅, 자, 종배를 좀 말씀을 드렸지만, 자, 9시 이후에 거래를 할 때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자, 테마주를 잡아가야 됩니다. 자, 테마주가 특별한 게 아니에요. 자, 옆에 보이는 자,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자, 여기는 항상 급등하는 것들만 나오죠. 자, 하지만 이거를 올라타려고 하면 여러분들 항상 자, 고점에 물릴 겁니다. 자, 이런 게 바로 테마주예요. 장중에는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자, 미리 바닥에서 선점을 하고 있어야 자, 이걸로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그 테마주를 좀 말씀을 따로 좀 드려볼 건데, 자, 제가 말씀드릴 테마주는 자, 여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반도체 유리기판에 자, 삼성전자가 뛰어든다. 자, 직접 제조를 자, 추진한다라는 내용이 1차적으로 나왔고, 자, 그리고 이거에 관련해서 PIE, 자, 신규 상장주죠. PIE. 자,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테마주로 자, 추천을 하나를 좀 해드립니다. 자, 반도체 유리기판으로 AI 비전검사 솔루션을 확대한다. 자, 그리고 PIE, LGS 삼성의 자, AI 솔루션 독점으로 공급한다. 자, 제가 독점 그리고 유일 이런 거 단어 좋아한다고 그랬죠. 무조건적으로 주가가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자, 거의 100%에 준하는 확률짜리 재료다. 자, 수주총액만 1,700억이고 자, 시가총액 넘어섰어요. 자, 지금 현재 시가총액 기준 대비 double up 이상 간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1,500억이나 1,500억. 자, 그러면은 수주총액만 1,700억이잖아요. 자, 이거 넘어섰다라고 그랬어요. 정확하게. 그러면 지금 현재 주가 4,500원대, 정확하게 상장 기준으로 보면은 시장에서 자, 이 회사의 가격, 몸값은 얼마다라고 평가를 했을 때 나온 주가가 4,500원이었어요. 자, 근데 여기에 1,700억이니까 double up이죠. 못해도 자, 9,000원 이상까지는 갈 거다. 자, 과매수까지 감안을 하면은 자, 한 15,000원, 15,000원 정도까지 충분히 상승 여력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자, 그리고 이제 유리기판 관련주로 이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자, 이 흐름이 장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자, 하루 이틀 사이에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바로 jump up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PIE 종목 여러분들 꼭 관심 종목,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놓고 자, 테마주로 계속 주기적으로 체크를 좀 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일같이 하루에 몇 종목, 세 종목씩 자, 종가 베팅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저랑 거래하면은 종가로 거래를 하고, 자, 그리고 장중에는 제가 드린 자, 이런 테마주, 추천주, 테마주, 자, 이런 것만 거래하시면 돼요. 딱 이렇게 두 가지 two track으로 여러분들의 거래 전략을 가져가시면은 자, 매일같이 저랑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저랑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자, 매수 매도에 자, 어려움 느낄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자, 제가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으로 여러분들 자, 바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